지금 세일 중입니다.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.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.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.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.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웨딩룩을 완성해줄 스퀘어넥 롱 원피스. 어깨 퍼프와 핀턱 디테일이 로맨틱한 분위기를 더해요. 지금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루스리더 여성 정장 세트가 할인 중. 세련된 슬렉스 셋업을 칠 퍼센트 할인된 사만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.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룩을 완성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부드러운 일루소 남성 가디건. 지금 칠 퍼센트 할인된 만 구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쾌적한 착용감의 특양면 소재로 편안함을 선사합니다. 부담없는 가격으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를 위한 특별한 선물. 따뜻하고 예쁜 니트 베레모로 돌, 두돌 기념 촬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세요. 여아에게 찰떡. 지금 바로 칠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가방과 잡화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마흔 개 파츠 세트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제이율 가득 담아 이만 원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된 만 삼.